마이너스 2부터 3까지 fx를 쓸 건데, 알았지? 이렇게 써도 되잖아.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그리고 0부터 2까지, 그리고 2부터 3까지 이렇게 써도, 펼쳐 써도 괜찮다는 얘기야. 즉, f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그래프인데 내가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이걸 계산하고 싶다는 얘기야. 그런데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요거 계산하고 더하기 0부터 2까지 계산하고 다시 2부터 3까지 계산하면 답이 틀려지진 않는다는 얘기지. 알았죠? 네. 자, 그래서 이 값을 k라고 놨을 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를 펼쳐 쓰는 거야. 왜? 이렇게 나눠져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알았지? 이 값도 k고 이 값도 k고 이 값도 k였는데 이제 얘를 보는 거야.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 이게 k였잖아, 지금. 그지? K라고 놓은 거야, 선생님이. 알았지? 요걸 펼쳤을 거야. 어떻게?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더하기 0부터 1까지 이렇게. 이해가나? 근데 얘도 k였단 말이야. 얘도 k. 얘도 k고. 그럼 k는 이렇게 되겠지. K 더하기 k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얘가 넘어가면 0은 k다 이런 뜻이 되네. 그지? 이해가? 얘를 정적분 3개를 해준 값이 k가 0이라는 얘기야. 아, 이 값이 얼마다? 0이다. 라는 게 나오는 거지. 이해갔나? 얘가 0이야, 얘가 0. 자, 그러면 보세요. 얘를 해봅시다. integral 0부터 1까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를 정적분 해주면 뭐가 돼야 돼? 0이 된다 이거지. 그지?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야. 다 해보는 거야. 자, 얘는 어떻게 돼? 3분의 1 x 세제곱 2분의 ax 제곱이 돼. 2 내려오면 ax가 돼야 되니까 더하기 bx 이렇게 0부터 1까지. 이거 합해준 게 0이다 이런 얘기잖아. 그지? 그럼 1 집어넣으면 얼마가 됩니까? 1 집어넣으면 3분의 1 더하기 2분의 2 더하기 b가 0이다 이런 뜻이지. 그지? 6을 다 곱할 거야. 6. 6. 그러면 요게 3a가 되고 쟤는 6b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이건 2가 되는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2 이렇게 결정이 돼. 자, 그리고 나서 자, 얘를 해볼 거야. 얘. 아까 좀 전에 했잖아. 아래 끝하고 위 끝이 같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된다고? 홀수는 사라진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왜? 얘를 해주면 제곱이 돼서 1 집어넣은 값하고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값 똑같아서 없어진다. 아, 그러니까 얘는 3분의 1x 세제곱 더하기 2분의 ax제곱 더하기 bx에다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인데 이게 사라진다는 얘기지. 알았지? 그럼 이게 사라지니까 이건 계산할 필요 없어. 똑같을 때는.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 요걸 지워버리고 어떻게 했어? 여기다 2를 이렇게 써도 괜찮다 그랬지. 그지? 그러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잖아, b를. 이것도 0이란 말이야. 이걸 계산해 줄 것도, 그지? 그러면 2배가 되고 1 집어넣으면 3분의 1 더하기 b가 0이 돼야 돼. 바로 나오지. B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그러면 3a 마이너스 3분의 1 해주면 이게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지? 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A가 얼마란 뜻이야? 0이다. 이런 뜻이지. 그지? A가 0이야. 그러니까 x제곱이 fx가 x제곱 빼기 3분의 1이다. 이런 뜻이 되네. 그지? B 구해서. 그래서 f1을 구하라 했어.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니? f1. 3분의 2가 답이 됩니다.